냥이의 친구. 슝!
짠! 엄마가 새로 사주신 스카이 싱싱이 좋다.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엄마하고.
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엄마, 혹시 일 가세요?
냥이야, 미안하구나. 갑자기 연락이 왔거든.
또요? 모처럼 엄마랑 스카이 싱싱이 타고 놀려고 했는데.
정말 미안하다. 오늘은 오빠랑 같이 놀겠니?
오빠는 벌써 친구들하고 놀러 나갔다고요.
빨리 끝내고 들어올게. 엄마 간다.
다녀오세요. 아, 심심한데. 호비야!
어, 냥이야! 와, 스카이 싱싱이네. 진짜 멋지다.
<laughs> 좋지? 우리 공원에 가서 같이 탈래?
아, 미안해. 나중에 놀자.
어?
지금부터 아빠랑 캐치볼 하기로 했거든. 끝나면 갈게.
알았어. 아빠랑 캐치볼이라니 정말 부럽다. 베니야!
어? 우와, 스카이 싱싱이다.
아, 멋있지? 엄마가 사주셨어. 공원 가서 같이 탈래?
미안해. 오늘은 가게에서 엄마 아빠를 도와드리기로 약속했거든.
우와, 착하다.
끝나면 갈게.
다들 엄마나 아빠랑 뭔가 같이 하니 좋겠다. 페로는 놀 수 있을까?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 일요일 하면 온 가족이 모여 노래자랑을 해야지.
이번엔 내가 할 차례야.
내 차례야.
잠깐만 기다려. 이 판이 끝나면 줄게.
빨리 해.
얘들아, 다 같이 노래자랑을 하자니까.
중요한 순간이라고요. 아빠 혼자 하세요.
혼자 하세요.
뭐라고? 당신은 할 거죠? 노래자랑.
지금 바쁜 거 안 보여요? 나중에 얘기해요.
모처럼 일요일인데 그러지 말고.
당신 정말? 그렇게 서 있지 말고 저리 좀 비켜봐요. 청소하는데 방해되잖아요.
모두 날 방해꾼 취급이나 하고 진짜.
제자리에 둬야지. 거기 두면 어떡해요?
난 나갈 거예요.
좋았어.
뭐 좋다고? 그래, 좋아. 붙잡을 기회는 지금뿐이다.
아빠 어디 가세요?
가출한다. 잘 있어라.
네, 다녀오세요. 아? 가출?
내가 다시 돌아오나 봐라. 이런 집에 더는 안 있어.
무슨 일이시지?
뚜루뚜뚜 그대 나나나 마른 참억새 바람을 따라서 나부낄 뿐이네 따란딴. 아이, 혼자 하려니 아무 재미가 없네. 응?
맞아요!
어, 냥이구나. 오늘은 혼자니?
네, 애들이 다 엄마나 아빠랑 놀거나 도와드린대서요.
아, 일요일이니까.
그치만 우리 엄마는 일하러 가셨어요.
이런, 그랬구나. 심심하진 않니?
조금은요.
나도 말이다. 원래라면 귀여운 자식들한테 둘러싸여서.
그렇군요. 아저씨, 우리 같이 놀아요.
냥이 너랑?
싫으세요?
싫기는 당연히 좋지. 그럼 뭐 할까?
스카이싱싱이요.
수카이?
아저씨 괜찮겠어요?
당연하지. 수카이싱이라면 제일 자신 있는 거란다.
스카이싱싱이요.
그래, 그래, 그거. 그럼 간다. 이야!
잘하시네요.
<laughs> 이 정도야 별거 아니지.
아, 위험해요. 아저씨, 괜찮으세요?
그럼 이 정도야.
스카이싱싱이 제일 자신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까는 진짜 자신이 있었지. 하지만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아, 네.
축구라면 지지 않는다.
좋아요. 잘게요. 야!
아니,
야호!
잠깐 딴 생각해서 그런 거다. 자, 한 번 더.
네, 잘게요. 에이!
아니,
꼬리!
아직 멀었다.
아저씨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자, 오너라.
괜찮으세요?
그럭저럭 우리 이제 다른 걸 해볼까?
있죠? 아저씨가 제 나이였을 땐 친구들과 뭐하고 놀았어요?
그땐 구슬치기나 팽이치기, 깡통차기 등을 하고 놀았지. 아, 그래. 다방구가 유행했던 적도 있었지.
다방구요?
술래잡기 비슷한 거란다.
여기에 선을 긋고. 그런데 다방구는 여럿이서 하지 않으면 별로 재미가 없는 거라.
냥이야!
냥이야! 아빠, 여기서 뭐 하세요?
너희들 마침 잘 왔다. 다 같이 다방구 하자.
다방구요?
다방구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아. 나하고 냥이가 술래고 나머지 셋은 도망치는 거다. 그럼 숫자 센다. 하나, 둘, 셋. 거기 서라.
잡았다! 난 선 안에 있어.
도망가! 구해주러 왔어, 베니야!
야호! 아, 당했다!
냥이야, 엄마 왔다.
어? 엄마! 다녀오셨어요?
뭐하고 있었니? 재미있어 보이는데?
다방구요!
다방구? 오랜만에 듣네.
진짜 오랜만이죠. 냥이 엄마도 같이 하실래요?
좋아요.
우와!
거기 서라.
페로야, 그만 놀아. 당신도요. 저녁 시간 다 됐다고요.
오, 당신도 같이 해요. 다방구.
꼼짝 마라.
도망쳐라.
잡았다!
거기 서라.
이렇게 달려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다방구 진짜 재미있었어!
맞아. 오늘은 정말 무지무지 재미있었어. 아저씨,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재밌는 놀이 가르쳐주세요.
그래, 얼마든지.
아저씨가 같이 놀아주셔서 다행이구나, 냥이야.
<laughs>
냥이가 나하고 놀아준 거죠. 고마웠다, 냥이야.
아니야, 저야말로 진짜 재밌었어요. 또 같이 놀아주세요.
그럼 아저씨하고 냥이는 영원한 친구란다.
예!
예!